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대학교 남성댄스 동아리 사자후의 3대 회장 김태영,
3대 공연기획팀장 유효정입니다.
네, 첫 무대였던 No Sunshine으로 하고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네, 사자후는 K-팝뿐만 아니라 어반, 힙합 등 다양한 장르의 춤을 추는 댄스 동아리인데요. 오늘과 같은 폐막제 무대뿐만 아니라 학기별 사자후 정기 공연, 단과대 새내기 배움터 공연 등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네, 또한 사자후 페이스북 페이지와 유튜브 채널, 인스타그램 등 SNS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댄스 커버 영상도 선보이고 있으므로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사자후는 이번 7월에 7기 부원 recruiting을 진행했는데요. 와, 네, 앞으로 가족 같은 분위기를 자랑하는 사자후의 일원이 되고 싶은 분들은 학기마다 진행하는 recruiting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저희는 들어가고 다음 곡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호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Yeah, cross the line. We're having fun tonight. Listen. 시작한 이성과 그 점이 같아야 원이 그려져. 둥근 모양이 차츰 정교해지네. We can control. 너를 지구라 여기고 주변을 빙빙 또 공전하는 별. Let's make a circle. Get that, can I get an encore? Make it quick here, go. 몸이 제어 안돼. 옳고 그름 가운데 같은 맘은 조용히 한 잔 차이. Yeah. 소문을 내지. Things are really changing. 극과 극일수록 아주 빠르게 이끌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너무 좋아서 움직여. Yeah. We gotta move, we gotta move. 움직여. We gotta move, we gotta move. 움직여. We gotta move, we gotta move. 세상을 움직여. Yeah. Wait, wait, bring it back. The world is our 세상을 하는 꿈져. 보상받을 시간은 이 날로 퉁쳐. 종잡을 수 없이 다른 갈래로 빠져도 timeless처럼 결국 우린 다 운명. Oh yeah, 어느 간지 돼 호흡만 나면 돼. 손영하는 대로 because we got the mighty touch show high five 그자 진탕 누구 집에 가 꿀잠 bye. 소극적인 자세 버리고 원할 때 계속 반복되는 한 글자. Yeah. Running a page. Things are really changing. 극과 극일수록 아주 빠르게 이끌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너무 좋아서 움직여. Yeah. We gotta move, we gotta move. 움직여. We gotta move, we gotta move. 움직여. We gotta move, we gotta move. 세상을 움직여. Yeah. 제자리에서 다 멈춘 것 같이 시야가 흔들리는 듯해 벌써 달콤한 분명해도 회로처럼 들릴 거야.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움직여. Let's go. 움직여 움직여. 너무 좋아서 움직여. Yeah. We gotta move, we gotta move. 움직여. We gotta move, we gotta move. 움직여. We gotta move, we gotta move. 움직여. Yeah. 알람을 놓친 아침처럼 화장실 급한 사람처럼 괴물에 쫓기는 것처럼 Just move your body like 후다닥. 난 물려 톱니바퀴처럼 안 멈춰 꿈속의 팽이처럼 이 장면을 보고 있는 너처럼.
낮에 꾸는 꿈 믿기지 않을 뿐 여전히 날 거짓말 같아. 눈 떠보면 너의 품.
Girl, 네가 부르는 내 이름 모든 걸 거치며 아름다워져 새로 피어나 아픔. 놀라 널 좀 말어 갈수록 더 falling 두근거림은 멈추지 않아 매일 더해. Girl, 속삭이는 모든 언어들 감미롭게 날 파고들어 막을 수 없어. 너의 생각 없어 계속해서 널 찾고 있는 나야. 한시도 떨어질 수 없어 계속해서 널 곁에 두고 싶어. Sweet to me babe, it's magical. Sweet lullaby. 매일매일 널 원해. Sweet to me babe, it's magical. 헤어날 수 없어 너에게서. 내게 취한 듯이 끌려 이 기분이 계속될 수 있게 I want it, I want it. 무거워진 눈이 감겨 이 순간이 영원할 수 있게 I want it, I want it.
You make me 스르르 천천히 잠들어.
You make me ay, ay, ay.
여전히 불어오는 바람처럼
머리 쓰다대는 손길 조금 날이 선 앞에 나른한 이 분위기 완벽해.
두근거림은 멈추지 않아 매일 더해.
네가 있어 내 어두워도 it's okay. 어둠도 밝게 느끼지 이유 그건 내 우우.
막을 생각 없어 계속해서 널 찾고 있는 건 나야. 한시도 떨어질 수 없어 계속해서 널 곁에 두고 싶어.
Sweet talk to me babe, it's magical. Sweet lullaby.
매일매일 더 원해. Talk to me, babe, it's magical. 헤어날 수 없어 너에게서. 내게 취한 듯이 그냥 이 기분 계속될 수 있게 I want it, I want it. 무거워진 눈이 감겨 이 순간이 영원할 수 있게 I want it, I want it. 꿈이라면 날 깨우지 말아줘.
끝없이 오길 바래, 끝없이 너를 원해.
달콤한 목소리로 가득 채워줘. 지금 이 순간 stay with me. It's magical, sweet lullaby. 매일매일 더 원해. Talk to me, it's magical. 헤어날 수 없어 너에게서. Sweet talk to me, magical.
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학우 여러분. 저희는 사자후 3대 부회장 이재현,
전우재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사자후의 무대 잘 즐기고 계신가요?
네.
네, 어느덧 저희의 무대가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사자후는 매학기 폐막제 공연과 정기 공연으로 이루어집니다. 2학기 사자후의 제6회 정기 공연은 11월 21일 목요일입니다. 더 멋진 그리고 더 많은 무대를 보고 싶으시다면 꼭 잊지 말고 캘린더에 적어주세요.
네, 정말 기대가 되네요. 네.
저도요.
네, 저희의 마지막 곡은 세븐틴의 아낀다입니다. 네, 그 전에 저희 사자후만의 시그니처 구호가 있는데요. 네, 저희가 You know who 하면 다 같이 사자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You know who? 감사합니다.
Ayo, ayo. Yep.
You know what? 거짓말이야, 내가 말이야, 생각이 많아. 요즘 말이야, 너 얘기 말이야, 할 말이 많아.
내가 좀 이상해. 말수가 적어져. 친구들이 다 걱정해. Yeah. 네 앞에만 서면 심장이 뛰어서 행동이 서툴러서 미안해. 아직도 조절이 안 돼. 내 갖고 놀지 좀 말래. 왜 자꾸 front 하는 건데? 모르겠다 모르겠다 어떻게 하지. 그니까 내 말은 너를 잘 알고 싶어. 너를 노래해 you, 너를 노래해 you. 입술이 말라도 할 말은 해야겠어 baby. 아까 날 현기증 날 정도로.
요즘 말야 내가 말야. 요즘 말야 내가 말야.
어쩌다가 눈이 부시는가. 이기적인 외모 겸손한 성품을 봐. 여기 어디라고 논이 아니야. 너의 매력에 대한 사실을 구한다 oh.
나 보고 웃는 게 좋아서인지 아니면 그냥 우스워 보이는 건지.
Yeah. 지금 자리를 찾고 있다면 yeah. 내 옆자리가 좋아 보여 yeah. 너에게 관심 많아 신발 사이즈까지도.
아 지금 너 때문에 불이 나. 나를 시키는 건 무리야. 아 지금 너 때문에 불이 나. 모르겠다 모르겠다 어떻게 해도 되겠지.
그니까 내 말은 너를 잘 알고 싶어. 너를 노래해 you, 너를 노래해 you. 입술이 말라도 할 말은 해야겠어 baby. 아까 날 현기증 날 정도로.
요즘 말야 내가 말야. 요즘 말야 내가 말야.
너 여기 기대도 돼 yeah. 너의 앞에 나로 덮어도 돼.
네 속마음 눈치채긴 역부족. Can't fake it no more. 끌어올려 속도 튕기는 건 이쯤에서 끝내고 이제 나도 한번 불러보자.
Baby you are my angel. 너를 다 알고 싶어. 너를 노래해 you, 너를 노래해 you. 입술이 녹아도 할 말은 해야겠어 baby. 아까 날 현기증 날 정도로.
요즘 말야 내가 말야. 요즘 말야 내가 말야.